자, 삼백오십구 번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인데, 자, 얘를 만족시킨대. 자, 얘가 만족시킨, 얘가 의미하는 게 뭔지만 알면 끝나는 문제예요. 자, 우리 고등수학 상에서도 이거 몇 번 나왔었는데, 자, 일단 나한테 얘들아, 에프의 영과 에프의 삼과 에프의 사가 다 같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방정식이라고 하면 에프엑스는 x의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마이너스 사인 거는 너무 당연하죠. 근데 얘가 다 같이 영이라고 했을 때 이런 방정식인 거고, 얘가 영이라는 말이 지금 없잖아, 그지? 그럼 얘를 다 같이 같은 어떤 k라는 상수겠지, 같다는 거는. 그래서 그 말은 결국 뭐라는 걸까? 에프엑스는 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사에 뒤에 다 뭐가 하나 더 붙는 거야? 플러스 k다가 하나 더 붙는 거야. 그럼 생각해봐봐. 이 f라는 함수에 영을 넣으면 영을 넣는 순간 여기가 다 영이 돼서 영 더하기 k는 영이고 사, f의 삼도 여기에 삼을 넣는 순간 얘가 영이 되니까 다 곱해봤자 영 더하기 k도 k고, f의 사도 여기에 사는 순간 얘가 영이 되니까 영 더하기 k도 영이, k가 되는 거지. 맞죠? 그래서 결국 얘가 얘기하는 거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에 엑스 마이너스 사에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k라는 값으로 모두 다 똑같다는 얘기야. 자, 그 다음 y는 에프엑스 위에 x 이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거는, 자, y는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뭐야? f'이고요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, 아이고, f'의 이 곱하기 기울기 엑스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일, 이게 결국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나한테 구하라고 하는 거는 f'의 이밖에 더 되겠니? 근데 나한테 또 알려준 게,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 f'x가, 자, 요 놈을 미분하고 요 놈을 미분한 건 이 미분 날라갈 거고, 니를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 되고 얘고 더하기 얘 미분하면 일이고, 그래서 x에 엑스 마이너스 사고 더하기 얘 미분해도 일이니까 x에 x 플러스 삼이 되겠다. 근데 나한테 여기서 알려준 게 뭐야? f의 f'의 이를 알려줬고요. f의 fx라는 함수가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는 거니까 여기 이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긴 거야. 헷갈릴라? 이건 지울게. 아까 설명하려고 한 거고. 그래서 f의 아이고 에프에이가 에프에이가 얼마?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에 의해서 k 값을 찾을 수 있죠. 자, k 값이 얼마가 나오냐? 마이너스 오가 나오네. 자, <clears throat> 그래서 f'의 이는 계산하면 얘, 얘 다 찾았으니까 f prime 이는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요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사에 x 마이너스이니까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팔이 되겠네요. 어, 잠깐만. <clears throat> 여기 마이너스를 빼먹었구나. 마이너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칠이 되겠구나.